어, 발제를 맡은 오희준 목사입니다. 어, 현재 군선교사로 있습니다. 이번 어, 세미나를 위해서 또 어, 관심 가지고 해주시, 어, 준비해 주신 우리 총회 군선교부와 교회선교연구소에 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이번에 발제를 하는 부분은 군선교사의 현황 및 정책 방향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먼저 제 소개를 잠깐 하면 저는 현재 십칠 사단 어, 포병 여단에 있는 교회에서 어, 군선교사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육군 학사장교로 삼십팔 기로 군복무를 소위로 시작을 하면서 지금 현재 있는 십칠 사단 이팔이오 부대에서 첫, 어, 군목, 어, 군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부대 대대교회 목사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제가 선교사로 그 당시 이제 신대학원 일 학기를 마치고 입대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에게 이제 대장님께서 어, 너가 맡아서 했으면 좋겠다 해서 어, 제가 관측장교, 정훈장교, 또 전포대장, 본부대장으로 있으면서 또 주중에는 군 장교로 또 주말에는 우리 군종병들하고 같이 또 목회를 하면서 그렇게 이중적인 생활을 어, 군선교 아닌 군선교사로서 어, 해온 것이 벌써 한 이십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본 부분들을 가지고 어, 간략하게 어, 짧게 군선교사 현황 및 정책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자세한 부분은 책자에 대체적으로 다 발제를 했기 때문에 간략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군선교사에 대해서 사실 많은 교회들이, 목사님들이 군목에 대해서 많이 알고 군선교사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어, 역사적으로 보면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오십이 년에 유급 문관과 천구백오십사 년에 정식 계급이 있는 군종 목사가 세워지기 사실 이전에는 어떻게 보면 군선교사라고 명칭을 부여하는 게 더 오히려 맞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무보수, 무보수 촉탁신문과 또, 어, 교단에서 또 생활비를 지원하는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정식적으로 군목의, 어, 지금 형태의 군목의 시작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그리고 그 이전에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오십이 년 전까지는 어, 군선교사들이 활동을 한 것으로 보는 것이 더 명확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해서 향목과 또 군선교사로서, 어, 현재 군선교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군선교사의 현황을, 상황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는 경제적인 어려움과 두 번째로는 고령화 및 인력 부족, 세 번째로는 제도적인 사각지대, 네 번째로는 관리 부재로 저는 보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입니다. 어, 군종 목사들은 어, 스물일곱, 여덟에 어, 임관을 해서 시작을 한다라면 대체적으로 군선교사는 어, 마지막 어, 마지노선이 오십오 세입니다. 오십오 세 이전에 군선교사를 시작할 수가 있고, 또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자비량으로 군선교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교회에서 지원을 받던지 아니면은 교회 후원이 없으면 모든 것을 군선교사가 자비량으로 어, 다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실질적으로 대대급 군인교회는 간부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용사들이 대체적으로 있습니다. 저희 부대 같은 경우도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간부와 용사들을 합쳐서 한 사백오십 명 되는 대대급 교회였지만 어, 무기 체계가 바뀌면서 현재로는 이백팔십 명, 그 중에 용사들은 한 이백 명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한 육십 명 정도가 어, 간부들일 경우에 대, 어, 대대급 같은 경우는 간부들이 예배에 참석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일부에 한다 해도 어, 군생활 동안에 이 년, 길어야 대대장이 만약에 참석을 한다 해도 이 년 정도 하고 또 다른 부대로 전출을 가면 그 다음에 오는, 어, 대대장이 어, 종교가 다른 종교일 경우에는 참석하지 않는다라는 전자에서 보면 거의, 어, 헌금이나, 어, 간부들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선교사는 교통비, 또 전 부대원의 훈련을 위문한다거나 주일 간식이나 또 부활주일이나 성탄절, 기타 교회와 관리와 대한 부분들을 모든 부분을 군선교사가 다 전담을 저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항간에서는 교회에서는 군인교회를 담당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군무원 또는 군목으로 이해를 합니다. 민간인 신분이지만 많은 교회들이 군종 목사로 어, 인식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군인 교회를 담당하기 때문에 당연히 생활비는 국가에서 지원을 해줄 것이고 군인 교회는 당연히 국방부에서 지원을 해줄 것이라고 어, 대체적으로 인식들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저한테도 많은 분들이 군선교사라고 했을 때 군목이냐라는 질문을 많이 들었고, 심지어 군종병조차도 저에게 목사님은 왜, 어, 평일에, 어, 교회에 자주 이-, 계시지 않습니까? 어, 생활하는 데 있어서 국가에서 다 지원을 해주는, 주는데 왜, 어, 군대에, 어, 출근하지 않냐라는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실질적으로 군선교사들은 열악한 가운데 있습니다. 어, 그 부분들을 이해하고 군종 목사단에서, 어, 육군 군종 목사단에서, 어, 국군중앙교회와 기타 교회들을 통해서 매월 십오만 원씩을 어, 후원을 해주지만 사실 마중물의 역할이고 실질적으로 생활, 어, 필요한 부분에서는 굉장히 부족한 가운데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어, 실질적으로 오십오 세 미만의 군선교사들, 어, 저 같은 경우도 벌써 어, 이십 대 군에 들어와서 군선교를 하면서, 어, 고민을 했지만 대체적으로 오십 세 미만의, 어, 군선교를 시작하려는 분들은 가장 큰 부분이 생활 및 자녀 양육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고민을 하고 삼십 대에 들어왔던 실질적으로 저하고 비슷한 시기에 했던 저희 동기 군선교사들 가운데서도 사십 대가 가까워지면 실질적으로 고민을 합니다. 이 생활을 계속할 것인가, 군선교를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일반 교회로 갈 것인가. 왜냐하면 사십 대 초반이 마지막으로, 어, 군인, 어, 군인교회가 아닌 일반 교회 가서 부목사로 사역을 하다가 담임 목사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실질적인 고민을 하고, 어, 현재 지금까지 제 주변에서 저희 교단에서 세 명이, 어, 사역을 오랫동안 했지만 그만두고 일반 교회로 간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의 기준으로 최저 생계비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생활하는 데 있어서 군선교사들은 매우 열악한 가운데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또 육십오 세 이제 은퇴를, 저희는 육십오 세에 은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할 때 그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 노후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열심히 군선교에 있어서 모든 생활비나 필요한 사역비를 다 준비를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신의 어떤 은퇴 이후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몇몇 젊은 또 군선교사들 가운데서도 저도 어떻게든지 계속 사역을 하겠다라면 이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야기하면 아직까지 준비하지 못하는 젊은 군선교사들도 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두 번째로는 고령화 및 인력 부족입니다. 아까 발제하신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현재 총회 군선교사의 연령 구분을 보면 어, 유월 기준으로 오십이 명의 군선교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시는 대로 사십오 세부터 오십 세 미만, 오십 세 이하의 군선교사가, 어, 열두 명이 있습니다. 그 말은 사십 명은, 어, 현재 그 이상의, 어, 연령대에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서 보시면 어, 현재 올해부터 해서 이천이십오 년에 은퇴자부터 해서 십 년간을 보면 이천삼십오 년에까지 새로운, 어, 군선교사가 영입되지 않는다라면 열여섯 명만이 남는다라는 것이고, 오십 세 미만에 남아있는, 오십오 세 미만에, 어, 남아있는 군선교사 중에서도 과연 그 중에서도 그 인원들이 끝까지 남아있을 것이냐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도적으로는 이천십팔 년에 제백삼 회 총회에서 헌법에 군선교사가 명시되었고, 그리고 총회에서도 제사 조 목사의 칭호의 구 번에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어, 군선교사들에게 총회에서 임명장을, 파송장을 수여를 했었습니다.
어, 그렇게 되었지만은 지금 현재, 어, 보시면 이 부분은 이제 총회 홈페이지에 있는 상황입니다. 평신도와 총회 파송 선교사, 군종 목사는 있지만 군선교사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다라는 것이 또한 제도적으로 군선교사에 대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군선교사에 대한 관리 부재에 대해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군선교사의 파송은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에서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교육을 받고 어, 군종목사단의 심의 후에 사단장이 위촉장을 수여하는데 군선교 교육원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교단에서의 어, 성직자 증명서 또한 교단장 추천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누가 지원했는지 그리고 누가 수료했는지에 대한 어, 자료가 데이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말은 어, 나중에 표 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회 군선교사회에 가입을 하지 않아도 교단 군선교사로 어, 활동을 할 수 있고 또한 교육원을 수료하지 않아도 총회 군선교사로 활동할 수 있는 시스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군선교사에 대한 관리 부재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육십오 명, 육십육 명이 있지만 어, 보시는 것처럼 사십사 명이 교육원 수료를 했고 오십사 명이 어, 수료, 어, 활동하는 가운데, 그러니까 열 명 정도가 어, 교육원 수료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가운데서 이제 정책에 대해서 몇 가지, 세 가지를 제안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모집 방안이고 지원 정책이고 인식 개선입니다. 모집 방안에 있어서는 우리 군목 후보생들이 있지만 어, 사 년 동안의, 어, 대학 생활과 또 삼 년 동안의, 어, 또 군목 후보생 기간으로서 총 칠 년과 또 삼 년의 군목 생활을 합치면 거의 십 년을 어떻게 보면 군선교에 있어서 핵심적인, 어, 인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어, 일 학년 때 시험을 봤다가 떨어졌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쪽으로 하셨지만, 어, 이들이 아쉬운 것은 더 군선교를 하고 싶어도 장기가 안 돼서 전역을 억지로 강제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적어도 십 년 동안 군선교사로 준비를 했던, 어, 이 자원들이 계속해서 군선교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젊은 군선교사들을 영입하는 데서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이 첫 번째 대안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역 교회에서 가능하다라면 부목사를 어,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입니다. 부목사에 준해는 사례비와 생활비와 모든 것을 지원해 주면서 어, 이 부분이 계속 사역을 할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 삼 년 정도로 로테이션으로 부목사들을 계속 사역을, 어, 변경을 해주고 또 교회에서는 계속 지원한 그 부대를 품는다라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입니다. 세 번째로는 신대원생 중에서도 지엠에서도 선교사 후보생이 있는 것처럼 또 군목 후보생이 있는 것처럼 군선교사에 대해서도 홍보를 하고 그 가운데서 필요하다라면 그들에게 지원을 해서 어, 졸업 후에는 또한 선교사로, 군선교사로 갈 수 있는 방안도 하나가 있을 것입니다.
지원 정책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군선교 교육원 자체, 교육 자체도 사십만 원의 교육비가 드는데 군선교사가 자비로 다 부담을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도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사역비라든가 연금에 대한 부분들도 앞으로 정책 가운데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교단에 대한 군선교사 지원 정책은 뭐 보시는 것처럼 책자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음, 인식 개선에 있어서는 간단하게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물론 노회마다 잘 되는 노회가 있습니다. 저희 남서울노회가, 제가 속해 있는 남서울노회 같은 경우는 어, 군목과 군선교사가 함께 노회 때마다 어, 인사를 한다거나 동등하게 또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일부 노회에서도 마찬가지로 하지만 전체 노회 가운데서 또 그렇지 못한 또 어려운 상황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더 인식에 대한 개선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어, 그 외의 부분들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군선교 교육원에서 좀 이 부분을 총회 군선교 부에서 좀 더 심도 있게 지원하는 과정부터 또, 어, 사역을 시작하고 하는 모든 과정을 좀 관리할, 감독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으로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군목과 군선교사는 군선교에 있어서 두 기둥입니다. 어느 한쪽이 어, 한쪽만 가지고는 갈 수 없는 상황, 구조적인 상황도 있습니다. 이 구조적인 상황 속에서 어, 두 군목과 군선교사가 군선교에 올바르게 잘 갈 수 있도록, 또 전방에서 어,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교회와 교단적으로 또 지원해 준다라면 더 많은 군선교사들이 지원하고 또 활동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